자, 이제 두 번째는 오늘 코스닥 시장과 코스닥 매매에 대한 부분들을 좀 일단은 심도 깊게 여러분들과 좀 일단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매매 복귀까지 일단은 진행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 오늘 같은 경우에 거두절미하게 아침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첫 번째 종목을 드린 거는 제룡산업을 드렸습니다. 제룡산업. 근데 제룡산업은 차트를 보고 드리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오늘 일단은 이재명 대표의 뭐 정책 얘기가 나오길래 아, 이거 좀 상한가 가려나 급등 나오려나 하고 드렸는데요. 일단 차트를 보시면은 제가 일단은 7,000원대 위에다가 전량 다 매도 또는 일부는 조금 남겨놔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일단 대부분이 차익 실현했고 제가 확인을 했는데 일부는 좀 남기라 했어요. 근데 일단 주식이 이렇게 찌글찌글거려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거는 일단 그냥 버리는 게 맞죠, 여러분들. 소리 남은 거 뭐 하겠습니까? 그래서 얘는 일단은 다 챙기는 걸로 끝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주식은 단기 주식만 오늘 매매가 좀 많이 잡아드렸는데 두 번째는 SKAI였어요. 그죠? 그래서 SKAI를 보면 이거 딱 AI죠. 지금 보시면은 오늘 몇 프로가 올라갔냐면 오늘 일단 0.01 올라갔어요. 그런데 여기는 지금 현재 보면은 차익을 챙기고 2,600원, 2,500원이면 지금도 괜찮아요. 여기서 일단 차익을 챙기고 일부는 재매수 관점을 잡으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이유는 왜 그러냐면 이거 전형적인 여러분들 급등주 초기 모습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소량 정도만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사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론은 뭐냐면 눌림목을 주고 거래가 없잖아요. 그렇다가 다음날 거래가 터졌습니다. 이렇게 소량 정도만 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양음양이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이론적으로 다음날 여기 고점을 다시 찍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급등주에 강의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 지금 여러분들 이거 외웠죠? 오늘 많은 분이 참여하고 있거나 참여를 했던 종목이에요. 외웠죠? 그러면 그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저께 아예 문자를 급등한다, 상한가 나올 패턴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린 주식이 뭐냐면 차이 커뮤니케이션입니다. 차이 커뮤니케이션. 차이 커뮤니케이션 문자를 어떻게 보내냐면 이렇게 보냈어요. 제가 보통 급등주는 그 선취매 뭐 이렇게 아주 수급으로다가 지르라는 얘기 일단은 뭐 그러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어저께 일단 수급까지도 그 한번 저기 뭐야 급등주니까 한번 매수해라 문자를, 아, 제가 또 선취매라 했나? 저도 놀랬어요. 근데 지금 보니까 쪽팔리잖아요. 제가 그렇게 했으면. 자, 보세요. 자, 어저께죠. 어저께 1시 5분에 우리가 약속을 하죠. 1시에서 1시 10분에 일단 주로 추천을 많이 한다. 여기서 이제 추천을 무조건 하나는 한다. 그게 저랑 여러분들의 약속인데, 일단 어저께 이거를 수급 매수를 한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 뭐라고 써놨냐면 차트가 급등주라고 써놨어요. 아예 급등주. 8,700원에서 8,850원 여기에서 사면 일단 대박 먹는다. 그리고 어저께 몇 프로가 갔냐면 상한가 찍었어요. 진짜 29.96. 그리고 오늘 또 몇 프로가 올라가냐면 53%가 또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이 차이 커뮤니케이션처럼 SKAI가 이렇게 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차이 커뮤니케이션도 딱 보겠습니다.
보통 보면은 보통 우리 선수들은 재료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재료가 나오면 주식이 얘도 AI 재료가 있어요. 여기서 지금 재료가 나오면서 세력들이 매집을 한 거예요. 한탕 해먹은 거야. 돌려먹기 한번 했어요. 그리고 나서 안 빠져나온다는 거 어떻게 할 수 있냐면 그 다음부터 거래가 없어요. 봐. 선취매를 한다면 이날 하는 건데 이날 쉽지 않아요. 이런 거 언제 하는 거냐면 이렇게 봐. 어저께 거래가 이렇게 완전히 몇 배 터지는 이 시점이 나오잖아요. 여기서 한탕 해먹는 거예요. 그리고 어저께 종가 패턴 제가 3시 40분에 여러분들 시원 강의 하나 해드렸죠. 어저께 종가 종목이 뭐였어요? 차이 커뮤니케이션이었어요. 그죠? 여기서 한번 보시면 다 나오잖아요. 이런 거 상간다고. 그리고 나서 오늘 보면 어떻게 된 거냐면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 또 이렇게 오늘도 장중에 또 16% 나왔는데 제가 전량 차익을 얘기한 이유는 뭐냐면 거래량이 일단 어저께랑 오늘이랑 다 너무 많이 터졌어요. 이런 경우는 프로는 주식이 빠졌다 올라가지 바로 다음날 상가지 않아요. 만약에 다음날 상한가 출발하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상한가 풀릴 가능성이 90%예요. 저는 믿지 않아요. 그냥 이런 건 무조건 그냥 매도해야 돼요. 이게 거래량 강의의 끝판왕이에요. 여러분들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들 이제 잘 아시겠죠? 이 거래량의 어떤 그런 느낌들을. 그래서 차익까지 일단은 매매를 해서 오늘 일단 정리를 시켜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지금 보면 심플 랫폼 가겠습니다. 자, 심플 랫폼. 자, 투자 포인트는 뭐냐면 오늘 이거는 검색식으로 다시 가야 돼요. 자, 오늘 검색식을 딱 보아하니 오늘 아침에 오후에 뭐가 보여요? 자, 모티브링크라고 보입니다. 자, 뭐예요? 거식이 뭡니까? 다 신규 상장주죠. 눈치채야 돼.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팔았던 안 보이냐? 어디냐? 위너스 보이죠? 위너스. 자, 위너스. 여러분들 추천주죠, 지난주. 이미 지난주가 뭐야? 한 2주 전 추천주 같아. 상한가 먹고 일단 뭐 급등 먹고 매도했어요, 대충. 전량 다 팔았어. 팔았나? 좀 남기라고 했나? 모르겠네. 맞네. 소량 남긴 분 매도하고 에어레인 17,000, 17,400원에 매수해라고 이렇게 적혀 있네요. 자, 여기 문자 보면은요, 4월 9일 날이에요. 4월 9일 날 팔았어요. 위너스 일단 팔고 소량 남긴 분을 매도 정리해서 에어레인 17,000원, 17,400원에서 일단 선취매로다가 매수 여기서부터 또 시작한 거예요. 상먹은 주식이라고. 이번에 에어레인 한 23,000원, 5,000원까지 올라왔죠. 그러니까 이 연결고리를 봐야 돼요. 여러분들. 이 코스닥 잘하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여러분들 강의하는 거니까 쭉 일단 메들리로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거 봐보세요. 이런 거. 모티브링크. 그러면 일단 오늘 신규주를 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제가 심플 랫폼을 오늘 일단은 날아가는구나 그리고 설정을 했는데 밥 먹을 때도 심플 랫폼은 여기서 5,700원을 또 찍네요. 그러니까 얘는 박스로 5% 이상씩 수익을 계속 내시면 돼. 못 하시는 분들은 뭐냐면 여기서 매수를 하고 한 10% 먹으려고 노력하지 마. 얘는 일단 한 5에서 7% 정도가 딱 일단 1차 목표야. 이게 지금 여기가 저항선이야. 오늘 저항 라인을 배우는 거야. 여기를 치고 올라가기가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지금 보면. 그래서 목표가는 얼마, 단기 목표가는 15,700원 정도. 그 위로 올라가면 매도.
그리고 일단 매수 범위는 어디냐면 오늘 제가 사라는 데가 지금 여기잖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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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런데 지금 딱 사이즈를 보니까 어떤 사이즈예요? 자, 오늘 일단 프로그램 장세다 보니까 매수 단가를 맞추는 게 되게 어려워요. 자, 프로그램 장세는 왜 그러냐면 선수들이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막 그냥 상품들을 많이 매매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소위 자기 주식에 대해서 이 종가를 관리를 세력들이 잘 못해줄 가능성이 높아요. 코스닥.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여러분들 흘러내려요. 지금 단가가 일단 좀 어려워. 아까 왜냐면 낮에 샀으면 아까 샀잖아. 샀는데 거기서 이렇게 먹었잖아. 여기서도 또 지금 먹었고, 근데 지금은 또 흘러내리잖아. 그럼 이런 것들은 그 일부러 마구잡이로다가 그 계속 사는 게 아니에요. 그냥 적절하게 사놓고 오늘 천냥봉이니까 그냥 이거 내일을 기대를 하고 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는 시장이 좋잖아요. 지금 코스닥도 그렇고 거래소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마지막에 가급적이면은 이렇게 날아가는 거를 사는 게 좋아요. 근데 그런 애들을 오늘 대응하기가 되게 어려운 거예요. 날이. 자, 보겠습니다. 지금 위너스 같은 경우는 분차트도 힘들죠. 힘드네. 투기주인 신라젠 이런 거나 좀 먹을까? 그런 거 아닌 다음에 심지어 뭐 한국 PI는 이거 봐. 11,900원대까지 솟구쳤다가 오늘 몇 프로까지? 14% 갔다가 지금 현재 몇 프로냐면은 여러분들 제가 되게 이해하기가 어려운 오늘 그런 지금 유형입니다. 거래소랑 코스닥이랑 지금 제가 이렇게 좀 떨궈 놨거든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화면은 코스닥만 일단 지금 딱 놔두고 지금 제가 급등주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봐봐요. 굉장히 여러분들 소위 얘기해서 평균 단가를 만드는 게 오늘 굉장히 어려워요. 물론 미래 반도체 같은 거는 제가 지금 맞추고 있네요. 그런데 지금 제가 에브리봇 같은 경우도 오늘 요것도 지금 못 맞췄네요. 한 400원 정도, 15,500원에서 16,000원 정도 그 전후까지 한번 다시 솟구쳤다가 내려올 거다 생각했는데 여기서 지금 보니까 차트가 이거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세력들이 지금 관리를 안 해주고 있어요. 사는 사람이 없어. 딱. 그런데 여러분들 걱정할 건 없어요. 왜 걱정할 거 없냐면 지금 에브리봇 같은 경우도 오늘 지금 이제 오후 매매들 설명하는 거예요. 그 신플랫폼은 내일 급등자리라고 설명했어요. 정리했어. 그리고 일단은 오늘 신규주 그 레이저 옵틱 같은 경우도 일단은 뭐 이건 설명 안 해도 알겠죠. 오늘 많이 팔았고 차익실현에서 팔았고 10,000원 밑에서는 지금 조금씩 더 모아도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설명을 제가 에브리봇으로 가겠습니다. 자, 에브리봇, 자, 가보겠는데요. 자, 에브리봇은 지금 보면은 제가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김 대표가 일단 3년 동안에 추천한 종목 로보트가 한 10개는 넘겠지만 그 중에서 아셔야 될 거는 상장 폐지된 로보트 주식 하나도 추천 안 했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추천을 강력하게 한 로보트 치고 5배 이상 먹지 않았던 로보트는 한 번도 없었다는 거. 5배란 얘기는 500%입니다. 그죠? 그래서 뭐 여러분들 일단은 지금 보면은 요즘에 제가 유일로보틱스랑 네이버 로보틱스는 안 하고 있어요. 물론 이런 거 장기 투자하는 게 좋죠. 근데 네이버 로보틱스 제가 첫 추천할 때가 여러분들 그 11,000원, 20,000원 할 때인 거 아세요? 삼성이 인수합병한다고? 그죠? 기억나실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앞전에서 유일로보틱스는 제가 SK 인수된다고 여러분들에게 맨날 추천했습니다. 그죠? 김 대표를 뭐 방송에서 보신 분, 그리고 또 김 대표를 뭐 무료방에서 보신 분, 뭐 우연치 않게 유튜브 등 뭐 이런 데서 보신 분들, 그죠? 맨날 제가 여러분들 유일로보틱스 대박 난다고 맨날 주장을 했던 사람이에요. 예. 그 다음에 LG그룹사 하면은 노보티즈, 이거 이 노보티즈 노보스타는 지금도 가지고 계실 겁니다. 노보티즈, 노보스타. 왜냐면 이거 아직도 저는 목표가까지 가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이 LG그룹사 주식들이에요. 그리고 어떤 분 클로버 얘기하는데 클로버 김 대표 8,000원에 추천한 사람이에요. 7, 8,000원에 대박 난다고. 한 6,000원대인가 목표가 2만원. 이미 현대차 얘기는 제가 7,000원에 해준 거예요. 지금은 제가 밀고 있는 로봇 몇 종목이 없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일단은 지금 보면 RS 오토메이션이고 그 중에 하나가 에브리봇인데 오늘은 에브리봇만 설명해 드릴게요. 보통 세력들이 작업을 어떻게 하느냐, 뭔가 이유가 건수가 있어요. 건수가. 그러니까 에브리봇 같은 경우는 건수가 뭐 다른 건 모르겠고 그냥 저는 이거라고 생각해요. 그냥 일단 주식의 대박주의 기본은 누가 투자하느냐. 그 알테오젠으로 1조 벌었대잖아요. 누가? 알테오젠 여러분들 시가총액 1등 기업인 거 알죠? 코스닥에. 여기서 일단 1조를 벌었다. 지금 시가총액이 한 20조 원 정도 되는데 여기서 1조 원에서 2조 원 정도 벌은 사람이 누구냐면 여기 대주주 명단에 나올 거예요. 여기 뭐 형인우라고 있죠? 형인우. 여기 한번 일단 여기를 여러분들이 꼭 보셔요. 이렇게 형인우. 이분이 카카오 의장이라는 얘기했죠. 지금도 2대 주주예요. 이분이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게 지금 알테오젠 이후에 에브리봇이에요. 조금만 보고 봐봐요. 스마트앤그로스가 7.2, 형인우가 6.5인데 스마트앤그로스가 누구냐면 형인우가 가지고 있는 법인 회사 이름이 스마트앤그로스예요. 그러면 이분이 이거 미쳤다고 여러분들 여기다가 이 돈을 이렇게 몰빵치고 여러분들 놀까요? 그럼 이분들이 이게 몇 년 동안 지금 여러분들 물량을 모은 거예요. 모아서 사실상 지금 산 건 아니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봐, 이게 그래서 일단 그 당시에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 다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여기도 M&A 내용들도 그리고 나서 오늘 뉴스를 보는 거예요. 봐, 쳐보세요, 여러분. 여기다가 네이버에다가 쳐봐요. 뭐라고 칠까요? 여기다 에브리봇 쳐봐요, 그냥. 요즘에는 여러분들 주식하기 참 쉽습니다. 그 여기 무슨 뉴스 나와요? 오늘 뉴스 나온 거 보니까 자, SK매직과 자, 내용은 안 보겠습니다. SK매직 AI 자율주행 로봇을 공동 개발 지금 했어요. 여기 또 SK 또 들어가네. 근데 얘는 SK뿐만 아니고 지금 삼성, LG, 그리고 테슬라, 기타 등등 여기랑 지금 여러분들 이 기술 콜라보를 엄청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럼 이렇게 하고 있는 이유는 뭘까요? 이유는 여러분들 투자자들이 굉장히 빵빵하다는 거예요. 야, 심플랫폼 또 날라갔다 봐. 자, 심플랫폼 여러분들 축하드릴게요. 지금 오후에 올라오신 사람들은 또 일단 헤비 벌었다. 빨리 챙겨. 심플랫폼. 제가 이거 한번 느낌 있다 그랬죠? 축하드립니다. 실전 강좌가 뭔지 알겠죠? 하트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 유료회원 여러분들, 특히 신입회원 여러분들 실전 강좌 보시는 게 왜 중요한지 알겠죠?
제가 일단 실전으로 지금 일단 얘기하는데 세력들이 여기 세력들도 있어요. 진짜로 딱 들어보고 투자자 입장에서 아, 신플랫폼 오늘 사야 되겠네. 세력들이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올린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신플랫폼이 솔직히 오늘 이렇게 올라갔죠. 누가 알았습니까? 그래서 두 가지 아까 얘기했지만 차트도 좋았잖아요. 두 번째는 현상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세력들은 항상 차트 좋고 현상 좋고 이 두 가지면 끝나는 거예요. 100점 만점 100점. 느낌이 오시는 분들만 그 마지막 주문을 확인하세요에 여러분들 저 뭐야 듣고 계신 분들 하트 한 번만 눌러주시면 힘이 됩니다. 왜냐면 제가 벽을 보고 얘기하는 거 같잖아요. 지금은 여러분들 단방향이잖아요. 단방향. 아, 소리 지르면 또 건물에 쫓겨난다. 단방향이잖아요. 여러분들 얼마나 알아듣고 하는지. 그 신플랫폼은 며칠 내내 지금 어저께, 그저께, 오늘 그 계속 좀 얘기하고 있잖아요. 신플랫폼. 한 반은 팔아요. 반은 팔아. 그리고 반은 가지고 있지 않고 뭘 사야 될까? 지금 여기 하트 왜 누르냐면, 자 보세요. 그러면 신플랫폼을 팔아. 그리고 자금이 작으신 분은 다 팔아. 그 다음에 뭐 사야 돼? 하트. 뭐 사야 돼? 그거 가르쳐 주려고. 얼마만큼 지금 실전 매매를 잘 듣고 있는지. 거기서 한 6, 7 이상 또 먹고 지금 뭐 사야 돼요? 제가 적어줄게요. 뭐 사야 돼요? 차트 보여줄게요. 이제 이거 공부해야 되잖아요. 레이저옵텍. 그림이 딱 좋잖아요. 얘가 여러분들 우리 신규주 중에서 누적 수익 100%를 먹은, 그냥 잊을만 하면 상한가 나오잖아요. 얘를 무조건 사야죠. 그래서 문자를 보면 레이저옵텍 반, 신플랫폼 반, 뭐 이렇게 문자가 가겠죠. 근데 지금은 이제 안 보내게요. 이제 피곤하다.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전체 한번 하트 한번 눌러주시고요. 요거 매매하신 분들만. 신플랫폼은 그거 뭐 안 했습니까? 그러면 그 신플랫폼은 그냥 버릴게요. 하트의 구성이 그쪽이 좀 많지 않으니까. 자, 그럼 패스를 하고요. 그래서 일단은 그 에브리봇 같은 경우도 지금 보세요. 차트를 이렇게 와이드하게 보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크게 봐봐요. 자, 이제 계속 이제 에브리봇 얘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크게 봐봐요. 크게 보면은 여기 지금 보시면 57,000원 찍고 지금 10,000원짜리잖아요. 10,000원짜리. 15,000원 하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다시금 그러한 추세 흐름이 로봇주에서 좀 긍정적인 흐름이 나오면 어떻게 된다? 이게 이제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에 반만 먹어도 한 3만 원에 팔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보다 100% 올라가죠. 주식이라는 건 여러분들 저점 대비 100% 올라가는 거 한 일주일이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력이 못 이기는 거예요. 제가 아까 얘기했죠. 옛날에는 6개월, 1년을 매집해서 주식을 올렸다면은 지금은 여러분들 주식 한 일주일이면 100% 올리기 때문에 지금은 세력들이 굳이 오랫동안 돈을 넣어놓지 않아요. 어떤 느낌이냐면 얘는 일단 돈을 이렇게 넣어놨겠죠. 장기적으로. 그리고 나서 이걸 올리려고 하는 단기 세력이 있다 그러면 한 2, 3일 일단은 돈 넣어요. 그럼 그 돈 넣는 게 오늘처럼 이게 거래가 폭증 나오잖아요. 이거 돈 들어오는 거예요. 바닥에서. 그러면 이거 뭐 한 2, 3%, 3, 4% 정도는 매수 매도에서 못 맞출 수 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감안해서 좀 보시면 되겠고요. 그 신플랫폼은 오늘 일단 이건 전량 다 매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릴게요. 신플랫폼 16,000, 16,500원. 이거는 일단은 단기 차이.
소량 보유할 분은 보유하세요. 일단 그래도 뭐 이렇게 원칙을 지켜서 문자를 좀 보내드려야 되니까요. 아무튼 오늘 오신 분들은 신플랫폼 일단 축하드리도록 하겠고요. 에브리봇까지 일단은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장 끝나기 전에 또 급등 나올 만한 주식이 있으면 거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 일부 급등을 이미 했었던 정책주들은 여러 가지 정황상 오늘 주식이 차익 매물이 나와서 조금 일단 내리막을 일단은 걸을 수밖에 없는 그런 시황의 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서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